미국 플로리다 주에는 골칫거리가 하나 있습니다. 아시아가 원산지인 버마비단뱀의 번식력이 어마무시해 생태계를 교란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남플로리다 수자원관리국은 이 뱀을 퇴치하기 위해 버마비단뱀 포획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참가자들에게는 시급 8.25달러, 약 9,000원을 지급했고 카일 페니스톤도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있었습니다. 11월 어느 날 페니스톤은 자동차를 타고 마이미데이드 카운티의 한 하천도로를 달리고 있었습니다. 그때 물에서 헤엄치고 있는 버마비단뱀 한 마리를 발견했고 즉시 차를 멈추고 뱀을 잡으러 하천으로 뛰어들었습니다. 페니스톤이 제방 위에서 뱀을 물 밖으로 끌어내려고 할 때 뱀에게서 엄청난 힘을 느꼈습니다. 비단뱀은 페니스톤에게 달려들어 몸을 감싸며 조이기 시작했고 팔을 물고 물속으로 끌어들였습니다. 뱀의 힘을 이겨낼 수 없다고 생각한 페니스톤은 있는 힘을 다해 허리에 차고 있던 권총을 꺼내 발사했습니다. 총알은 뱀의 머리를 관통했고 페니스톤도 위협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그가 포획한 버마비단뱀의 길이 5.3m, 무게 55kg로 자이언트급이었습니다. 현재까지 플로리다에서 포획된 버마비단뱀 중 가장 큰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현지 언론은 전문가라도 혼자서는 상대하기 어려울 정도로 덩치가 큰 자이언트 비단뱀이었다고 보도했습니다. 페니스톤은 물속에서 사투를 벌이면서 총을 꺼내지 못했더라면 뱀에게 당했을 것이라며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 현재 페니스톤이 포획 프로그램에 참여하여 잡은 뱀은 235마리입니다. 1위와의 격차는 22마리로 줄었습니다. 남플로리다 수자원관리국은 그에게 전설이라는 별칭을 붙여줬습니다. 포획 프로그램을 통해 제거한 버마비단뱀은 1859마리, 포획한 비단뱀의 무게는 11톤이 넘는다고 하네요.